엔터 가요 이정범 기자 승인 2019.0.27 13시 43분 댓글 이정범 기자. 유키카가 더쇼 출연 소감을 전해 눈길을 끈다. 27일 유키카는 SBS MTV 더쇼를 통해 솔로 데뷔한 소감을 톱스타뉴스에 전해왔다. 그의 솔로 데뷔 소감이 궁금해 톱스타뉴스에서 관계자 통해 직접 소감을 요청했기 때문. 이에 그는 아래와 같이 답을 전해왔다. 유키카는 더쇼 출연 소감에 대해 10인조로 활동했다가 솔로 가수가 되니까 의지를 하는 멤버들이 없어서 많이 긴장을 했다고 전했다. 이어 그래도 너무 설렜고 빨리 무대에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 들었다. 앞으로 활동을 하면서 더 무대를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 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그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하겠다 는 멘트로 마무리 인사를 했다. 유키카 에스티메이트 BR 지난 26일 SBS MTV 더쇼에서 유키카는 지난 22일 발매한 첫 번째 디지털 싱글 네온 네온 라이브 무대를 최초 공개해. 그는 특유의 청순하고 화사한 매력을 앞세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유키카의 솔로 데뷔곡 네온은 과거 일본에서 유행한 시티팝 감성의 레트로 어반 댄스 팝 트랙이다. 이 노래는 매력적이고도 따스한 톤을 가진 유키카의 보컬과 완벽한 한국어 메시지 전달력이 돋보이는 곡이다. 한국과 일본의 서브컬처 계열 최고의 커리어를 쌓아온 작곡가이자 에스티메이트의 수장 ST가 총괄 프로듀싱을 맡았으며 청하, 여자친구, 러블리즈, 이달의 소녀 등과 호흡을 맞춰 던 작곡팀 오레오와 뮤직비디오 프로덕션 디지패디가 네온의 작곡 및 영상을 담당했다. 유키카, 에스티메이트 한편 일본 출신 유키카는 지난 2016년 드라마 아이돌마스터 KR 꿈을 드림 오디션에 합격해 드라마 출연 및 프로젝트 걸그룹 리얼걸 프로젝트 리얼걸 LS 프로젝트 활동을 펼쳤다. 또한 JTBC 믹스나인, 첸, LJ 일본인도 모르는 일본 여행 시리즈 등의 방송에도 출연하며 국내 팬들에게 얼굴을 알렸다. 유키카, 에스티메이트 BR 유키카는 더쇼를 시작으로 다방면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며 국내 팬들에게 눈도장을 찍을 예정이다. 추천. 기사 손흥민 28일 첼시전 출전 12번 째 골 득점하면 득점 순위 5위 박주미. 화이브라더스 코리아와 전속계약 체결, 스크린으로 영역 넓힐 것 정혜인 3월 두 번째 국내 팬미팅 개최, 팬사랑의 보답. 아붐 LABOUM, 봄이 오나봄. 네 번째 OST 봄을 만나 27일 발매. HD 포토, 세븐센시스 세븐SENSES 쉬. 자치, 매혹적인 비주얼 이데일리 문화. 대상 NCT 127, 월드 투어 확정, 아시아 넘어 미주, 유럽까지 HD 포토.
세븐센시스 세븐 SENSES 쉬자치, 심쿵, 아이컨택 이데일리 문화대상 4월 데뷔. 원더나인, 리 콘서트 개최, 이례적 행. 고 황민현, 헝가리에서 즐긴 여행사진 공개, 헝가리에서도 잘생김 폭발 민도희, 가. 리스마가 돋보이는 화보 공개, 스타일리시. 함의 정석 정겨운 김우림 부부, 시어머. 님을 위한 현금 이벤트 준비, 웃음 폭발.